자, 두 번째, 우리 상당히 논리적이고 설득력 강한 김광수 교육감님을 상대로 그 이런 사례가 있나요?
네. 네.
그 학원을 학원에 대한 조례 개정에 가까울 정도로 학원에 대한 파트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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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쨌든 공교육의 학원이 공교육 못하는 부분을 학원에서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전국적으로 이런 얘기를 해주신 분 없어요.
참. 그게, 그게 놀랐어요, 저는.
음,
저는 이번 교육행정 질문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냥 이제, 이제, 어, 며칠 전에 딱 생각나서 이거 해야겠다가 아니었고, 제주도 도의원이 되고, 어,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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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음, 교육청이 하는 행사라든지 이런 데는 되게 적극적인데, 그게 어디냐면은 어쨌든 공교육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있는 곳이 사실은 학원이에요, 학원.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아, 학원 같은 데도 참 되게 잘 하는구나 했는데, 제가 관련 조례를 봤는데 제주도에 학원과 관련된 조례가 딱 하나 있는데 그게 인허가와 지도감독에 관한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제주도에 보시면 제주도와 제주도 교육청에 수많은 조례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의 공교육이 못하는 부분을 채워, 나름 채워가고 있는 이 학원들을 위한 조례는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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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학원도 어쨌든 간에 학생들에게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떠한 이제 자긍심도 심어주지 않고 또 그분들이 행복해야 좋은 서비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근데 단 한 번도 이런 고민을 안 했다는 거.
음,
그래서 두 번째 놀랬던 건 뭐냐면 이제까지 교육행정 질의 과정에 이거 제가 확인해 본 건 아니지 제가 듣는 건데 교육행정 질의를 이제 하는 과정에 단 한 번도 이제 학원을 지원하자 또는 학원에 대한 고민을 이야기한 의원이 제가 처음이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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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일 뿐만 아니고 전국에서도 처음일 겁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 저는 이게 이 부분이 되게 속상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윤석열 정부에서 마치 학원을 사교육 카르텔을 몰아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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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뭐 불법 과외라든지 일부 문제가 있는 데도 있습니다.
아, 그럼. 음,
그렇다고 일부의 문제를 전체로 다가가면 되게 위험한 방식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제가 만약에 학원을 하고 있는 이제 선생님이었으면 어, 이 정부가 학원을 대하는 태도 되게 서운했을 것 같아요.
음.
어, 거기서 시작한 거거든요. 거기서.
그런데 우리 교육감님 음. 발언 중에 그 학원에 대해서 파트너라는 식의 발언 안 하셨거든요.
음. 아니 뭐 제가 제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이제 학원은 이제 협력적 관계다.
여전히 좀 어려운가요? 그, 음, 음, 음,
그리고 파트너라는 말에 우리 교육감님은 이 협력적 관계에 대한 동의를 하신 거예요. 그럼 그걸로 받아들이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요.
예. 갈라놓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야. 물어보다, 아니, 아, 안 넘어가네.
<laughs>
하여튼 제가 보니까 이 뭐 이 학원 지원 조례 관련 걸 전국 최초로 지금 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네네네. 아니요, 지금, 지금 사실은 그, 어, 학원을, 학원 이렇게 이제 이렇게 공교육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학원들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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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저희가 어쨌든 입법 권한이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조례는 어떨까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고, 그 과정에서 이제 많은 학원 선생님들의 의견을 들어봐야겠죠.
음, 음. 아니 이게 내가 뭐 현 의원님은 모르겠지만 서울시의회 서울시의회에서 그 현지홍 의원님이 그 말씀하신 학원 지원 관련 조례 뭐 확실히 이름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그 관련해 갖고 어, 제주도에서 이런 거 하고 있다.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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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없죠, 없죠. 음, 음, 아, 아, 그래요.
서울시에도 이렇게 이런 식 발언이 신문에도 났고 어, 의원분들이 몇 번 얘기하던데
전국적으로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학원을 안, 나, 그냥 안 좋고 질이 안 좋은 학원에 대해서는 철퇴를 때려야죠.
그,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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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공교육이 못한 부분을 채워나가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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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네. 지금 요즘에 돌봄, 돌봄, 늘봄 막 여러 가지 있잖아요. 저는 이미 학원이 과거부터 돌봄의 기능도 어느 정도 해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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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참 좀 많이 아쉬워요.
음,
어, 그리고 많이 반성하게 됐고, 어쨌든 제가 어, 임기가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남았는데, 뭐 이게 빠르면 빠를수록 좋고요.
음,
이 학원인들, 학원 선생님들, 저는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학원을 사교육이라고 하는데 저는 학원교육이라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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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원 교육을 이제 지원할 수 있는 뭔가가 이제는 만들어져야 될 시기가 왔다.
음,
최소한 제주도에서만큼이라도 그걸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제가 참 우려되는 건 뭐냐면 교육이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그리고 에, 뭐든지 최초로 오면 그 벽을 허물어야 되는 그걸 상당히 심할 거예요.
음. 아, 네네네.
저항도 있을 것이고 이런 사례가 없으니까.
네네. 네네.
근데 공무원 사회라는 게 뭐냐면 기존에 뭐 벤치마킹 해갖고 조례를 만들고 조례를 지원하고 있는데 없는 사례, 전국에서 없는 사례를 만드는 거는 참 어려운 일인데 우리 현 의원님은 그걸 활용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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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이렇게, 이렇게 힘든 일이라는 걸 미리 겁을 주셨으니까 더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뭐 거, 겁을 먹, 먹습니까? 안 먹으면서.
<laughs> 열심히 해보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이번 학원 지원 조례 뭐 하여튼 학원 지원 이런 발언 때문에 학원분들 많이 힘난다고 저한테도 문자 오, 오더라고요.
네. 어, 그게 저한테 부담이에요.
혹시 문자 받으셨나요?
어, 문자도 왔고 감사하다는 전화도 많이 받았는데 엄청난 부담이 저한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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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뭔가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음, 결과를 보여줘야죠. 음.
어.
하여튼 현 의원님 지금까지 해, 해왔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왔고.
제가, 제가, 제가 좋아하는 이제 어, 한 정치인이 하는 말 중에 말의 성찬보다는 일의 성과로 사람들을 대하라는 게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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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말의 성찬이 끝났으니까 이제 일의 성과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사실 그게 되게 부담되긴 합니다.
아, 재임 기간에 해야 된다는 부담감. 이 년.
아, 그럼, 그럼 해야죠.
뭐 향후 사 년 더 있을 거 아닙니까?
아이고, 아이고, 지금 누나, 이, 이것도 해결 못하면 다음이 없습니다.
<laughs>
제가 볼 때는.
예, 알겠습니다.